저희 바이오필리아는 수의료 봉사 동아리라고 해서 저희 수의대학교에 재학하고 있는 학생들 중에서 봉사에 뜻이 있는 친구들이 모여서 만든 봉사 동아리 단체입니다. 네, 해외 의료 봉사를 다니기도 하고 국내 의료 봉사를 다니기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봉사를 해보자라는 의견들이 나왔어요. 그런데 이제 보호소가 여러 군데 있고 또 보호소들마다 그 장소 주소를 제공을 안 하는 곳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다 하나하나 알아보기 위해서 저희가 카페 활동을 하고 그리고 하나하나 찾아가 봐서 신뢰를 쌓고 그러다 보니까 안성 보호소와 가장 저희가 컨택이 긴밀하게 잘 됐어요. 그래서 안성 쪽이 거리상으로도 그렇게 멀지 않고 그리고 소장님과 저희가 신뢰가 많이 쌓인 상태여서 이렇게 쭉 한번 봉사를 진행해보자 하는 그런 마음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 수의학과를 들어오려면 동물을 사랑하는 마음이 필요한 것 같아요. 열 번 정도 온 것 같아요. 아무래도 뭐 할 것도 많지만 근데 그냥 즐거워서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주는 것도 많지만 주는 것보다 얻어가는 게 좀 더 많다고 생각해서 다른 것 같아요. 학교에서 배우는 거랑 배워가는 게 좀 다른 것 같아요.
봉사라는 측면에서 보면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한 가지 더 있다는 뿐이지 특별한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모든 봉사자분들이 다들 자비를 내고 시간을 내서 오시는 거고 저희도 그렇게 해서 오는 건데 어, 어쩌다 보니 제가 수의학도인 거고 수의학도이기 때문에 좀 더 어, 이런 데 매끄럽게 진행을 할 수 있고 더 할 수 있다 이럴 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주에 한 번씩 또는 일 주에 한 번씩 이렇게 주말마다 잡혀요. 그러면 이제 자신이 시간이 되겠다 싶으면 신청을 해서 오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시간 내는 거는 쪼개서 제가 가용 시간을 만들어 내는 거니까, 그래서 이 정, 이 정도는 제가 쓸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돼서 계속 봉사로 오고 있는 것 같아요.
평일에도 올 때도 있어요. 평일에도 와요. 그러니까 학생들 다섯 명씩 여섯 명씩 이렇게 올 때도 있고, 와주면 저는 한 가지라도 애들한테 해줄 수 있으니까 너무 좋죠. 근데 고마운데 고맙다는 말을 안 해요 또 제가. <laughs> 근데 아마 마음속으로 알겠죠. 시간 많이 나지도 않을 텐데도 와서 일일이 또 해주고 또 신경 써주고 해서, 또 제가 혼자 있을 때는 청소도 해줘요. 애들 뭐 귀청소하고 의료, 의료적인 것만 해주는 게 아니라 청소도 하고 해줘서 제가 도움이 많이 되죠. 건대 수의학과 학생들이 오면 일단은 다음번에 올 때는 고맙다고 한번 하죠 뭐. <laughs>
바이오필리아 화이팅!